예수님의 팔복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팔복의 말씀이 다 귀한 말씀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일곱 번째 복인 화평하게 하는 자의 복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복이기 때문이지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 복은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했습니다. 누구를 위한 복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위한 복이죠. 그 다음에 위로를 받는 복도 애통해 하는 자를 위한 복입니다. 그리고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도 온유한 자를 위한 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복은 과연 누구를 위한 복입니까? 물론 화평하게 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누구를 위한 것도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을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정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택하시고 정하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그 피로 우리를 속량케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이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기를 기대하셨는지 원하셨는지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에서 우리가 출발해 본다면 하나님은 화평하게 하는 자를 얼마나 관심 있게 보는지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화평하게 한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문제가 있지만 이제 문제를 덮어주는 정도로 아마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 안에 등장하고 있는 이 화평은 다툼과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심령이 바뀌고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요셉 이야기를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요셉이 이 채색 옷을 입을 정도로 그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과 이 비전을 잠잠히 감추지 못했죠. 그 형들에게 그 꿈을 자랑했습니다. 이 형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미움과 다툼의 원인이 요셉에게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요셉에 있어서 그런 경우라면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요셉이 물 없는 구덩이에 던져 죽게 될 만큼 미움받을 만한 행동을 한 것은 아닙니다. 그냥 그가 막내이기 때문에 아직 철이 없어서 그렇다라고 좋게 봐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형들은 그렇게 봐주지 않았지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간섭하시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유다가 말하기를 우리가 요셉을 죽게 한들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저 이스마엘 상인에게 팔자 이렇게 제안했죠. 말하자면 유다가 요셉을 구덩이에서 건져냅니다. 유다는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됩니까? 유다는 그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이런 축복을 받게 되죠. 유다는 앞으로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유다의 계보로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영광도 입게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유다가 이러한 은혜를 받게 된 것은 요셉을 건져 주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까? 건져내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 시대에도 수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사람을 건져낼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건져내 주어야 합니다. 건져내주면 하나님 반드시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을 보십시오. 채색 옷을 입은 사랑받는 자가 지금 노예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런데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는 중에 또 노예가 되었을 때도 그 자리를 박차 나가려고 도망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는 그 애굽에서도 충실한 노예 생활을 감당했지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창세기 39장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은 그 현장에 있으면서 과거의 향수에 빠져서 한탄하면서 침울하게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과 태도는 앞을 향해서 나아갔죠. 내가 과거로 되돌아갈 수 없다면 앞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과거가 아무리 좋아도 과거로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요셉이 그와 같은 마음을 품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이 이렇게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께서 요셉을 죽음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어 주셨다는 경험의 토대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죠. 이런 믿음을 가진 요셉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을 형통케 해주신 것이죠. 그러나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렇게 정직하게 살고 충성스럽게 살았던 요셉에게 억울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과 전혀 상반되는 상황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그 일로 인해서 바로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 총리가 되는 그 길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하죠. 요셉이 이제 애굽 궁궐에서 그 형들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지난날의 형들에 대해서 그 잘못을 따지면서 보복했습니까? 사실 요셉은 생각지도 못했던 노예 자리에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진정 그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를 형통케 하시는 그 하나님도 경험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만난 요셉이 그 심령이, 그 마음이 바뀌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어떠한 죄를 짓지 않았지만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경험이 총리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임을 그가 보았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에 그 형들에게 그 통분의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요셉은 하나님의 비전과는 반대하는 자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대로 권세를 준 것은 요셉에게 지난날 못된 형들에게 보복하라고 그 권세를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못된 형들이지만 그들과 화평을 이루면 70명의 야곱의 가족이 앞으로 260만 명이나 되는 큰 이스라엘 민족이 될 수 있다는 그 변곡점에 놓여 있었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기를 선택했죠. 그래서 그가 그 화평을 선택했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70명의 야곱의 가족이 나중에 260만 명이나 되는 큰 민족을 이루게 하는데 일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요셉이 이렇게 하게 된 것은 그의 심령이 바뀌어졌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요셉의 생애를 길게 설명해 드린 것은 무엇이 요셉을 화평하게 하게 했으며 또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된다면 어떤 놀라운 축복이 이루어지는가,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요셉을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게 했습니까? 그 요셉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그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구덩이에 던져져도 건져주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죽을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이죠. 세상이 나를 노예 신분으로 전락시켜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주신 그 하나님을 그가 만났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도 그 관원장을 만나게 해주심으로 더 큰 세상을 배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요셉은 만났습니다. 만약 이 요셉이 야곱의 집인 헤브론 그 산지에 계속 평생 살았다면 하나님 주신 그 꿈을 그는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애굽으로 이끄셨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이 생길 것입니다. 그냥 요셉에게 장원급제하듯이 쉽게 애굽으로 보내지 않고 왜 이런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애굽으로 가게 하셨습니까? 이 요셉이 하나님을 만나야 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이 꿈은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게 하셨다는 것을 깨달음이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이 요셉의 심령이 바뀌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루셨다는 이 고백이 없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내 힘으로, 내 실력으로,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권세를 잡았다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다 생명을 파괴하는 무서운 사람들로 변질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생명을 건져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런 고백을 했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다라고 요셉이 고백했죠. 여러분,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생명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려짐을 받게 되지요. 우리보다 먼저 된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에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하신 그 누가복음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마리아에게 성령의 아들을 잉태하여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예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런 지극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로 그 낳게 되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려지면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세상 권세를 잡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것을 증명하고 자랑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4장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는 것을 보시는데 마귀가 예수님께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령하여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어떤 능력을 나타내라 이러한 시험이었을까요? 아주 교묘한 시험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죠. 말하자면 땀과 수고의 대가 없이 먹을 것을 취할 수 있게 해보라, 그런 시험입니다. 마귀가 이렇게 시험한 것은요, 앞으로 십자가 고난 없이 어떤 명령으로 구원을 이루어보라, 그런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십자가 없이 구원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그 마귀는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회피하도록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신 것이죠. 예수님이 따라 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죄로 인해 원수된 이 인간들을 십자가로 인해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증명하신 것은 돌을 떡덩이가 된 것이 증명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죽지 않도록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증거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증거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인간을, 원수된 인간을 하나님과 화목케 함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셨어요. 증명하신 것입니다. 생명을 건지고 살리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사실을 증명하신 거예요. 왜 예수님은 오늘 이 화평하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려짐을 받는다 말씀했는지 우리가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건지고 살리는 것을 그만큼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화평이란 단어를 보면 헬라어로 에이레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샬롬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근데 이 말의 뜻은 부족함이 없는 상태, 완전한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어떻게 스스로 부족함이 없는 상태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 다 만나서 우리가 얘기해보면 나는 부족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무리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고 해도, 아무리 성공한 사람이라고 해도 나는 부족하다고 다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스스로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죠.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스스로 부족함을 채울 수 없다면 무엇인가 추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채워주셔야지 그 사람은 부족하다는 것을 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어떤 인간도 부족함을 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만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그리고 사람의 실력으로 되지 못한다 하는 것을 아는 것이죠. 반드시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셔야지만이, 하나님이 그를 채워주셔야지만이 부족함을 면할 수 있고 그래서 화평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요셉을 보았는데요. 하나님이 요셉을 만나 주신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그가 고난 중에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만나 주셨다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그 이전에 요셉에게 꿈을 주실 때도 만나 주셨지만은 요셉의 부족함을 채워주실 만큼 만나 주신 자리는 요셉이 고난 중에 있을 때였습니다. 요셉에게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될 만큼 만나주신 자리는 바로 그 요셉이 고난 중에 있을 때였습니다. 요셉이 그만큼 간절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도단 광야에서 6주간 형들로부터 잡혀 구덩이에 던져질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갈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 지인도 없는 그 애굽의 덩그러니 던져진 채 노예로 도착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순간순간마다 이 요셉은 하나님께 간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셉에게 가장 부족한 순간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요셉은 애굽에 살면서 어떤 사람들과도 다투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도 간수장과 잘 지냈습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화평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요셉처럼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부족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그리고 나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해야 합니다. 잠언 8장 17절 말씀 보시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는 자가 채움을 받게 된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나의 부족함을 채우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그는 다투고 싸우는 자가 되지 않을 것이고 화평을 이루는 자가 반드시 될 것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화평케 되려면 우리의 심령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야 되는 것이죠. 요셉은 언제 그의 심령이 바뀌어졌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그의 심령이 바뀌어졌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지고 팔아버린 그 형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요셉은 그의 심령이 변화되어졌습니다. 바뀌어졌습니다. 언제 그의 심령이 정말 바뀌어졌을까요? 자신에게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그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요셉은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구나. 나는 다만 그 주어진 자리에서 낙심하지 않고 충성을 다하면 되는구나. 요셉은 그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심령이 바뀌어질 수 있었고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260만 명이나 이룰 수 있는 그 생명의 씨앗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툼의 시대를 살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스스로 부족함을 채우려 하기 때문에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부족함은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경험하고 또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다투지 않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채울 것을 믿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간절하십시오. 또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십시오. 그래서 심령이 바뀌어지십시오. 그러므로 많은 생명을 살리는 화평케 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